자, 400만이 선택한 그 게임 트라하. 3일 동안 빡시게 달려왔다. 이제 끝내야지. 엉아가 이 게임을 간단하게 설명할 건데 잘 들어봐. 우선 캐릭터를 자신의 취향에 맞게 만들고 가슴은 최대한 크게, 그리고 열심히 게임을 플레이했다면 딱 이 모습일 거야. 방치해놨던 캐릭터가 먹어놓은 아이템들을 코어 강화에 다 들이붓고. 근데 이 게임이 또 졸라 웃긴 게 방치해놓으면 아이템은 주는데 골드는 안 줘. 이게 정령 소환은 다이아가 들지만 그나마 혜자스럽게 포장하려고 소환수와 펫은 골드로 뽑기를 할 수 있거든. 근데 골드를 풀어버리면 안 되겠죠? 그러니까 아이템만 나오는 거야.
양아치, 진짜 양아치.
뭐 어쨌든 게임을 플레이해야 하는데 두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. 하나는 자동으로 가능한 데일리와 사이드 퀘스트, 또 하나는 오로지 수동으로 가능한 전문 기술이 있죠. 그럼 당연히 수동으로 할 수 있는 걸 먼저 해놔야겠지? 그렇게 퀘스트를 받고 내가 채집을 하는 건지 미니게임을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믿지 못할 정도의 그런 걸 해야 돼. 광석을 캘 때는 원안의 점 맞추기 게임, 또 나뭇가지나 과일 같은 거 채집을 할 때는 세 개의 그림 맞추기 게임. 이게 채집이랑 무슨 상관있지? 낚시를 할 때는 지정된 구간 안에 원을 계속 맞춰넣기. 또 이 고고학이 졸라 웃긴데 정해진 방향으로 계속 달려가면 갑자기 위치가 바뀌어. 분명히 엉아는 정확하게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위치가 바뀌어. 거리가 멀어진다고. 유물이 막 살아서 움직이나봐. 그렇게 열심히 찾았다면 나왔던 그림 기억하기 게임. 아무튼 요즘 찾아서 하기도 힘들 것 같은 게임들이 다 있어. 그렇게 노동력을 다 써버렸으면 이제 행동력을 소모해야 하잖아. 그리고 또 여기서 내세우는 인피니티 클래스 있잖아. 그렇게 클래스를 바꾸면 전투력이 낮아서 안 된대. 바꿔봐야 소용이 없어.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. 그렇다면 저렙존으로 가서 다시 한 땀 한 땀 다시 키워야 되는데, 그럼 부캐 하나 더 키우는 거랑 뭐가 틀리지? 게임이 준비해놓은 컨텐츠가 금방 고갈이 날까봐 이래저래 발목을 계속 잡아. 레벨업 같은 경우도 행동력으로 졸라 막아놓고, 또 전문기술 특성창인데 스킬들이 무기 특성이랑 똑같아. 전문기술에 대한 특성은 없고 그냥 공격력 올리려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. 그리고 퀘스트를 하는 캐릭터의 동선이 의지간이 길어. 의지간이 꼬아놨어. 말을 타고 달리다가 이상한 거 타고 날아가다가 또 텔레포트도 해야 돼. 이럴 거면 한 방에 텔레포트 하면 안 되는 거야? 엉아는 또 스토리를 보는 걸 좋아하는데 기억이 안 나. 하도 행동력 없이 레벨업을 안 시켜주다 보니까 이 불칸의 첩자였던 헬리사가 어떻게 나이아드로 오게 됐는지 기억이 안 나. 오픈 첫날엔 그나마 빠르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3일 동안 달려와 보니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겠네요. 전투가 포함된 방치형 미니게임.
좋아.
하지만 엉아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건 누군가에게 갓겜이고 누군가에겐 인생게임이 될 수 있다는 거. 엉아의 영상은 항상 듣고 싶은 말만 들으면 돼. 그러다 꼴리면 하는 거고. 그러니 이 게임 트라하 꼴리면 하든가.